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laughs> 오늘은 여러분들이 요청 많이 주셨던 기체입니다. 알렉스입니다. 자, 이 기체의 공격부터 확인할게요. 기본적으로는 퍼스트 건담하고 상당히 흡사한 형태를 띠고 있지만 서브 무장 두 개가 물리 사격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페셜 어택이 초반 아머 장비라고 해서 능력하고 무장이 강화되는 일종의 강화 형태, 버프 형태 스페셜 어택을 가진 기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체의 확장 파츠를 기본적으로 선정하실 때는 많이 고민해야 되는 부분은 이 기체를 물리 사격에다 집중할 거냐, 아니면은 그냥 빔 격투나 흔히 생각하는 올라운더에 맞출 것인지 이 부분을 결정하시면 돼요. 메인 무장입니다. 거의 퍼스트 건담 똑같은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서브 1입니다. 자, 물리사격이죠? 일명 딱총입니다. <laughs> 무빙 샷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아쉬워요. 그 다음에 서브 무장이 거의 퍼스트 건담하고 똑같죠? 네. 자, 그러면 기본 공격 볼게요. 자, 세 번에 날리기 한 번, 그 다음에 특수 공격 똑같죠? <laughs> 자, 특수 공격도 뒤로 좀 빠져서 날리는 공격입니다. 콤보용으로 연결하기엔 좀 아슬아슬해요. 그래서 많이 추천드리진 않아요. 기본 콤보 볼게요. 특수 공격으로 들어가고 띄우기 하나, 둘, 셋, 내려치기, 하이퍼 바주카, 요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딱 총을 발사를 해서 캔슬 한다고 해도 콤보만 좀 나오지 실제적으로 그 뒤로 마무리할 기술이 많이 없습니다. 안습한 기체라고 할 수 있죠. <laughs> 안구에 습기가 차는. 자, 스페셜 어택 볼게요. 그 다음 메인 사격도 물리로 바뀝니다. 하지만 이것도 그렇게 썩 좋진 않죠. 자, 기본적으로 하나, 둘, 셋, 서브 1 뜨고 하나, 둘, 셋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기체는 장점이 정말 별로 없어서 많이 추천드리기 어렵습니다. 실전 응용편입니다. 이게 속성이 많이 바뀌는 부분들이 의외로 골치 아파요. 그래서 처음부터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들이 이 기체를 잘 쓰는 방법이 과연 그냥 스페셜 어택에다 최적화를 하는 거냐, 물리 사격에다 맞추는 거냐, 그럼 초반에 빔은 다 버려야 되는 거냐, 요런 식이었거든요. 지금도 물리는 제가 데미지를 올려놨기 때문에 굉장히 잘 들어가는 편이죠. 하지만 일반적인 공격들은 허무할 정도로 답답합니다. <laughs> 이런 부분들은 정말 늦죠. 사실 퍼건보다 안 좋아요. 퍼건은 그래도 특수 공격이 콤보용으로 연결이라도 되는데 이 기체는 안 됩니다. 아쉽게도. 네, 그만큼 늦습니다. 장점이 없는 거죠. 그냥 오히려 이 정도면 거의 자크급이에요. 스페셜 어택에서 만약에 이제 좀 변화, 이렇게 물리로 되는 것도 괜찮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휴, 이거보다 더 좋은 기체가 얼마나 많은데 <laughs> 굳이, 굳이 이렇게 <laughs> 정체도 없는 굉장히 스탠다드한 이런 기체를 쓸 필요가 있을까요? <laughs> 자, 알렉스가 알렉스를 만나러 갑니다. <laughs> 정말 저는 장점이 너무 없어서 <laughs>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laughs> 자, 보스입니다. 보스. 방식은 기본적으로는 퍼스트 건담하고 동일합니다. 물리사격의 데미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끌어내고 하나, 자, 둘, 셋 올려야죠. 그렇죠? 풀렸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스페셜 어택으로 바로 갑니다. 얘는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빨리 끝내기 위한 방법입니다. 자, 눈알 사격, 눈알 사격. <laughs> 눈알 아닙니다. 위에 있는 겁니다. 오. 네. 물리 사격에다 맞춘 데미지는 굉장히 잘 나오죠. 자, 이때 들어가면은 뜹니다. 돌진형. 근데 이 돌진형 발동이 너무 느려요. 보세요. 아, 이런 발동 수준이면은 좀 답답하죠. 그리고 재장전도 굉장히 깁니다. 네, 하나, 둘, 셋, 띄우고 콤보를 못 넣어요. 그냥 찍고 하이퍼 바주카 넣으시는 게 낫습니다. 네. 눈알 사격. <laughs> 저는 자꾸 눈알이라고 하는데 카운터 멋있죠? 이건 제가 잘해서입니다. <laughs> 이게 제가 좋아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추천 안 해요. 단점이 너무 명확해요. 자, 이제 풀렸죠? 다시 빔으로 돌아오니까 데미지 약해지죠. 그럼 미들 사격은? 그냥 요거 하이퍼 바주카밖에 없는 거죠. 바주카 빠지고 바주카. 그 다음 서브 공격이 보시겠지만 물리 사격치고도 너무 약합니다. 아유, 자, 베어. 네, 끝났네요. <laughs> 유니콘 건담이 피니시. <laughs> 비추천입니다. 정말 좋지 않은 기체예요. 콤보 연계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안 좋습니다. 넣을 콤보도 많이 없는 편이고요. 지금 뭐 데미지는 거의 안 입었다고 쳐도 카운터를 잘 쳤으니까 이거는 그냥 조작 잘해서 생기는 거니까 얘로 얻을 수 있는 버프는 거의 없는 거죠. 그리고 서브 무장들이 너무 안 좋습니다. 스페셜 어택까지도 끔찍한 편이에요. 스페셜 어택은 대부분 사용하고 나서 굉장히 강해지는데 이 기체는 사용해도 그저 그런 편입니다. <laughs> 추천드릴 포인트가 많이 없어요. 네. 알렉스를 쓸 바에는 퍼건이나 제타나 더블 제타를 쓰는 게 정신건강에 더 좋습니다. 오히려 제가 굉장히 부정적으로 평가했던 안 좋은 기체 중에 하나였던 프리덤 건담이 알렉스보다는 훨씬 좋아요. 이거는 기본적으로는 거의 짐 아니면 자쿠 같은 기체의 수준이에요. 저는 비추천입니다. 이 기체는 굳이 얻고 나서 억지로 키우지 마세요. 키울 가치가 없는, 물론 뭐 팬 입장이면 키워도 되지만 뭐 너무 냉정하게 얘기하는 걸 수 있지만 이 난이도에 구할 수 있는 기체 좋은 게 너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팬 플레이 정도로는 뭐 획득하는 건 괜찮지만 추천을 하지 않는다. 이게 제 결론입니다. 오늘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른 공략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